눔바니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아유. 음. 이 정도면은 이거요? 기모치. 마우스 휠 이거 락 풀면은 이것도 돼요. 예를 되나? 아, 이거 저자는 겁니까, 여러분? 이거 개바잖아.
뭐야 뭐야 삼딜학이에요?
아니, 휘방. 아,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러면.
일단 한, 아이, 탱커 하나로 해주지.
공격 시작까지
아, 나 호가 그래 못 거는데, 잘.
윈스턴 할 수 있어?
마하반야 바라밀자 신경관자지보살.
아, 탱커 한 번만 해줘요.
아, 아, 뭐야. 아, 아, 나, 아!
공격을 시작합니다.
아, 나 자, 아, 자, 아, 뭐야, 자기님 왜 차단 막아놨지?
토르 있다.
아니,
어, 뭐지?
정면 가야 될 것 같은데. 겐지 부조화.
아, 자기님 이거 무시한 게 아니고, 이거, 뭐지? 차단, 차단데 이거 못 들었어요, 이거. 폭딜, 폭딜.
토르 부조화, 토르 부조화. 토르피, 토르, 토르짤, 토르짤, 토르짤. 들어가, 들어가자. 오리사 부조화, 오리사 부조화, 오리사 짤. 야타 부조화.
둘 다 떨궜어! 안돼! 아! 오, 뒤질 뻔. 하이요.
겐지 피, 겐지 피. 겐지 피. 딱일, 나이스. 아, 야타 개 잘한다.
<laughs>
점령했습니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아, 예.
음. 솔저 부조화.
여타, 여타 뒤져요!
Bonjour.
지금 우리 노탱이에요. 디바 메카 터져가지고. 개쌍놈의 새끼들. 어, 씨발, 폭딜 날라오는 거 봐, 미친. 개바잖아. 야, 시스템 정상 작동!
오리사 부조화, 오리사 부조화. 아예 오리사 부조화, 오리사 부조화. 잘라, 잘라, 잘라. 나이스. 뭐야. 오리사 짤, 오리사 짤.
우와, 메카 깨져요! 개, 개, 씨발 새끼 저거 진짜 뒤질라고.
솔저 피, 솔저 짤. 겐지 피, 겐지 피. 겐지 짤.
아, 잘하는데?
아나 부조화, 아나 부조화.
제발, 아! 리스폰 꼬였어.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아, 씨발, 현탄. 아, 씨발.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솔저 부조화.
리스폰 꼬이는 게 얼마나 귀찮은지, 인생에. 여러분, 화물 안 미세요? 아, 우리 거구나.
솔저 부조화. 겐지 부조화.
그러면 똑딱똑딱 거리고 있어, 지금.
오, 죽는다.
아니, 씨발, 진짜! 존나 빡치네.
이거 안되겠다. 빼자, 빼자. 골라 부조화.
아! 존나 빡친다, 씨발. 그냥 라인 할게요.
헐, 아꼈어요.
아, 나 호그를 할까? 아, 모르겠다.
한조화, 예?
음. 네, 저거 진짜 개, 개굴하다에. 어, 내 호그, 어, 탄 두 개 건다.
솔저, 솔저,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누구야, 앞에서.
아! 아, 그랩 존나 못 맞추지.
야타, 야타 부조화. 아, 뭐야. 겐지 피. 겐지 피. 아, 뒤에.
정확히 명중.
나이스.
나이스!
솔저 부조화예요.
그대로 누워있어.
맞추월. 안아보자, 안아보자. 아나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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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피. 아나 딱필, 나이스. 솔저, 솔저. 나이스.
어, 잠깐만! 이건 아니잖아! 아, 씨발.
괜히 부조 피. 오, 죽는다.
아, 호그 발사 속도가 너무 적응이 안 되네.
봐라.
음, 나름 궁게이지인가, 이거.
이거 이제 잘리면 안 돼.
솔저 필.
다시 싸워볼까?
포탑이요.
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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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님 힐, 힐. 빵 빠졌으니까. 안, 안 왔지, 안 왔, 짤? 트로피.
제발요.
나이스. 아, 저 벌었는데.
훨씬 낫네.
서로 부조화.
어, 씨발, 호그 진짜 못해.
루슈 필, 루슈 필. 솔저짤, 솔저짤.
나이스.
루슈 부조화. 골라 부조화. 루슈 부조화. 겐지 짤.
어, 씨발, 잠깐만.
루슈 필. 둘 짤. 솔저 필.
어, 뭐야.
나이스.
어, 무지 개 어이없게 밀었네. 호르 쟤를 정치 먹겠다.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아, 저 그냥 오리사 할게요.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와, 오리사바스?
예, 아, 이 소비자도 삼질 에바잖아요, 님들아.
호가하세요. 제가 아나 원일 할게요. 예. 호가하셔도 되는데.
교환을 하나?
뭐야.
근데 저는 딱히 토, 오리, 토르비언한테 그 방벽 깔아줄 생각으로 이걸 오리사를 픽한 게 아닌데.
나 킬금이네? 야타 킬금이.
이거 보수, 보수적으로 가자는, 세- 그러니까 우리 방벽도 있고 뭐 이래저래 좀 편하게 싸우자는 생각에서 한 거예요, 오리사.
킬금 십사요.
아니, 씨발, 가는 순간 메카가 들어가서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근접을 못해요. Oh yeah!
까지 삼십 초.
으야! 뽕야!
오, 사, 삼, 이, 일.
왜? 어! 미친 새끼야!
어? <laughs> 아, 맥크리 뭐해.
아, 맥크리 장난해, 지금? 아, 맞다. 저 아나님 쪽에 있을게요. 제발, 제발 헛짓하지 마세요, 씨발. <laughs> 아, 개웃기네.
이거 안되겠다. 바로 뚫리겠는데? 뒤로 빼면 안돼.
나이스, 몇 잘랐어, 쟤들.
그냥 케어 크니까 바로 그냥 쭉쭉 밀고 들어가야지. 나이스 나이스. 둠피 뭐야.
어, 둠피!
잡지마. 아, 누가 잡았어?
갖고 놀아야 되는데. 너무한 거림? 반갑습니다.
치료 좀 부탁해.
갖고 놀아야지. 아니, 리스폰 꼬이게. 성 하나 희롱해야 되는 거 기본인 거 몰라? 오버워치 하는 사람? 어, 뭐야! 이-
뭐 방벽 어디 갔어?
어, 씨발, 밑으로 갔어. <laughs>
너무 나가지마. 트레 트레 아 트레하고 둠피스트구나. 누가 재웠어요?
야, 다시 가볼까?
겐지피 나이스. 어, 오리사 케어 좀.
다시 싸워볼까?
어, 못 지웠다. 오, 떨어진다.
뭔데, 이거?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주인공
오리사, 오리사한테 뽕 줘서 이렇게 망한 거예요, 이건.
다 왔어요. 증폭기 다 왔어. 솔저 궁 딱 쓰면 돼. 솔저 궁 쓰면 내가 증폭기 바로 깔아줄게.
메이 나왔다, 메이.
<laughs>
오리사 얼리려고 나온 거 같은데, 메이.
다시 싸워볼까? 안녕.
안녕하세요. 오케이, 아, 오케이. 근데 둠피스트는 파멸의 일격 이게 적용이 되나? 이게 오리사 궁에.
딱 맞췄어. 이 정도쯤이야.
에? 둠피 던진다. 와, 나 떨어졌어. 뭐야, 바로, 바, 바로 부셔졌어.
와, 미친, 한 방이야. 녹았다, 씨발. 아, 설마 뽕겐지로 들어올 줄이야. 개 씹새끼들.
와, 쟤네 삼탱이다.
삼탱이요?
다시 싸워볼까?
리퍼 하나 있으면 나을 것 같은데.
리퍼 하나 있으면 게임, 게임 녹아내린다, 진짜. 리퍼 하나 있으면.
호구 뒤돌았어요.
와, 개멋있었다 방금. 겐지 재웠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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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 우리도 투탱 하자 그냥.
아싸, 메카 터졌다. 저기 메카 터졌어요. 송 하나 죽이지 마세요.
드린이 탱커 안 돼요?
왠지. 하, 이걸 리퍼하고 호그를 같이 해야겠다, 진짜. 아니다. 자리야 할게요.
나 물렸어, 나 물렸어, 나 물렸어. 미스터 피.
어.
잘 들어가자, 들어가, 들어가.
나이스. 우리 리퍼, 우리 리퍼 살아?
아, 죽었다. 아, 이거 왜 아무도 안 비벼줘.
겐지 딸피 못 죽임 병신. 오케이, 나이스.
오, 송하나 죽었어. 나 개잘한다.
어, 못, 아, 미안해요!
오, 걸린다. 돌려, 뽕, 뽕 줄게. 나이스.
죽음의 꽃 한 방이면 다 갈 것 같은데, 진짜 쟤를.
아, 메시 피따길.
자리야 자탄 아직 오십이에요.
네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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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기다려, 잠깐 나가 있어. 이것도 너프해
좆됐다, 이거나.
오, 뭐야, 쐈다.
나이스. 왜 자꾸 깨운다.
싸워볼까?
아, 이발, 아, 방금 쪘는데, 방금.
겐지피, 겐지피, 겐지피. 아, 까비.
아, 미친.
알았어, 알았어. 그니까.
칠십일. 자탄 칠십일 거의 다.
철수 버텨야 돼, 철수 버텨야 돼.
모두 함께 싸웁시다.
발사과.
아, 아, 나 뽕 왜 안 줬지?
여러분,
야타뽕 줄걸.
원탱이라서 빌린 겁니다, 이거.
후퇴 해야 돼, 우리.
공수 변경.
아니면 힐러 두 분이 둘 다 탱하고 제가 메르시 하나 원힐을 해볼까요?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메르시 원힐은 좀 아닌 것 같은데. 아,
메르시가 힐량을 너프 먹은 건 아니잖아요, 그래도. 멀티 힐 되고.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오,
아, 씨발, 자리야 잠깐 빨리 찾는데, 은근.
오, 흘려있다.
오!
안녕. 거기. 안녕.
오이라이트 안 되네.
아, 아침부터 존나 빡세, 씨. 나 롤로 아님? 자식들 철두철미한데? 이걸 다 부숴?
사,
나왔을 때 이속 틀고 바꿀게요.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이 층 하나, 아, 이 층, 이 층 디바.
윈스턴 터진다.
없어, 없어! 아이고. 쟤들 탱커를 다 딸핀데, 저거? 갑니다!
나이스, 나이스. 들어가자, 들어가자. 그냥 들어가요, 들어가. 개짤, 개짤.
주인공 재등장.
야타 개피.
남은 시간 육십 초.
골라일베.
나이스.
나?
아, 아, 적팀, 적팀.
아?
아, 슈, 배수, 배수, 빼, 쟤를. 카카오가 쟤를, 지를 아나한테 빡쳤나봐. 왜 저러지?
점령했습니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남은 시간 삼십
공 팔십이에요. 아, 우리 술 죽었.
아! 개반대요. 야, 저기, 저기, 씨발, 저, 전판에, 전판에 이층 타워 했던 그 디바 새끼 병신이야. 뭐, 저기, 어딜 봐서 핵이야, 저기.
어디까지 했더라?
모이라 피, 모이라 개피.
어, 뭐야, 왜 한 놈도 안 죽어?
와.
어, 개어이없다. 나름 각폭은 아니었지만.
메시 피. 아, 살았다. 야타 화이팅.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야타뽕 개좋다. 힐러 다 잡았다, 야타가.
아, 뽕 개지렸다. 우리 화물에서 떨어지면 안 돼? 윈스님 날라가, 윈스님 날라가. 난 괜찮으니까.
겐지 피, 겐지 피, 짤.
나이스! 어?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뭐야, 있었네? 겐지 짤, 나이스.
이 세진님 제가 말한 그거예요, 이게. 아!
아.
이거 오류.
아.
아.
게임이 튕기는 게 아니에요?
모두 함께 싸웁시다.
뭐야, 이거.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아!
뭐야, 왜 다 떨어졌어?
아니, 씨발.
내가 많이 밀었어.
아, 님들, 제 목소리 들려요?
잘 들려요.
아, 들려요. 근데 팀보에는 나 혼자 있다고 뜨고, 님들 목소리는 들리고. 뭐지, 이게?
영웅을
아, 저 방금, 저 방금 네트워크 끊겼, 방금 끊겼었어요, 이게.
뭐하지?
방금, 방금 끊겼었어요, 이게. 아, 큰일 날 뻔했네. 컴퓨터 좀 이상한 것 같은데, 많이. 진짜로 바꿔야 돼, 아. 아, 나 방금, 방금 진짜, 나 그거 안 나가졌으면 무조건, 무조건 끝까지 미는 거였는데. <laughs> 아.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아, 솜브라 머스트 했었어요? 언제요? 아, 육 시즌. 설마 그때 닉변한 거예요? 어, 좆됐다.
전 여- 힐러 여러분을 믿습니다.
오, 사,
어, 이, 일.
공격이 시작.
어, 희한하네. 아, 근데 이거 오버워치가 문, 아, 좀 이상해, 진짜 컴퓨터. 아, 너무 빡쳐.
호그. 어, 나 잔다, 나 잔다, 나 잔다.
희한하게도.
어, 나 깼다. 나이스.
겐지 딸피! 메르시, 메르시!
딱 딸배. 뚫렸는데.
그대로 메르시가 물려도 안 가주네? 나이스!
디바, 너무 나가지 마. 아, 메카 깨진다, 디바.
오, 미친!
아, 살렸다. 나노 있어요? 와, 제발.
어, 음, 음.
뭐야, 솔, 솔, 어, 솔저 공세킬러 네.
목표를 못 찾겠다. 저 뒤에 하나!
오케이.
여 하나 고립됐다! 메르시하고 애들 다 있어! 디바 메르시 다 있어! 갖고 돌아! 아! 아! 아, 진짜.
아, 진짜 뭘 모르네.
아, 너무한다. 하나님 뻥 채우세요.
에이, 솔저 어디가?
좆됐다!
누굴 밴, 누굴 밴.
어? 어, 난 쟤.
나이스, 나이스.
모두 함께 싸웁시다. 자, 어디까지 있더라?
뭐야, 나이스.
고요 조준경 활성화.
지었다, 지었다. 나이스.
아, 수고하셨습니다.
최고의 플레이.
뭐야?
동시 처치.